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복된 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호세아 십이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아멘. 어, 호세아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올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배은망덕했던 것, 그리고 죄의 자리에 빠졌던 것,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 불신앙과 불순종의 삶을 살았던 어, 그런 모든 것들을 이제 다 떨쳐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와 인애와 정의를 지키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살아가야 할 삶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의를 따라가는 그런 삶인 거죠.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깨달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인애 그리고 정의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사랑으로 우리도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의를 따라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의를 추구하는 삶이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저는 모쪼록 여러분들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인애를 따르고 하나님의 정의를 따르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인애를 따르고 정의를 따르는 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속의 욕망에 빠져 살 때가 많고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은, 눈에 보이는 세상은 불의와 그리고 악한 것들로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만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인애와 정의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느냐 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세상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은 그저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겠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가치를 깨닫고 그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땅에 살아가는 성도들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이 떨구어지지 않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세속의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어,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인애와 정의를 따라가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또 그 삶을 하나님께서는 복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날 이 세상이 혼돈스럽고 이렇게 참 어지러워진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인애를 따르고 정의를 따르지 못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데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세상을 바라보면서 세상의 욕망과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며 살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오늘 호세아 선지자가 우리에게 주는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깊이 새기고 이제부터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애와 정의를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바라보는 육신의 안목을 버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적 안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